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소재 지하철 이 호선 벡스코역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아파트 단지, 단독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주위환경은 양호시 됩니다. 본건까지 제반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어 제반 교통사정은 양호시 됩니다. 부산동부지원 임의 이천이십삼 타경 삼구삼팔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천오백삼십육 번지 해운대자이 이 차 일 단지 백이 동 십 층 천이 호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, 청구 금액은 육억 구천이백팔십칠만 칠백오십이 원입니다. 건물 면적 팔십사 점 구육 제곱미터, 이십오 점 칠 평, 대지면적 사십삼 점 구 제곱미터, 십삼 점 이칠 평입니다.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칠억 삼천육백만 원이며 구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이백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전체 감정가 중 토지 감정가 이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삼십 퍼센트의 비율, 건물 감정가 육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칠십 퍼센트 비율입니다. 지역특별화발전특구, 제삼 종 일반주거지역, 정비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본건단지 내 진입로 및 가로망이 정비되어 있습니다. 위생, 급배수, 소화전, 승강기, 난방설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입주년도 이천십팔 년 일월, 총 팔 개 동, 총 팔백십삼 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주방 및 식당, 거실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입니다. 공급면적 백구 점 이팔 제곱미터 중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육 제곱미터이며 전용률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. 임대차 관계는 알 수 없으나 전입신고자가 있으므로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